안녕하십니까. 이영철 선생입니다. 오늘은 장모와 사위란 제목으로 시민을 위한 역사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우리 역대 혼인제도 중 고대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석기 시대는 이제 사실 뭐 무질서, 그야말로 이제 질서가 없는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구석기 시대는. 그래서 이제 군혼이다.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지그재그로 막 뒤섞이죠. 그래서 문란하다고 해서 우리가 난혼이라고도 하죠. 난혼. 그러다 이제 신석기 시대에 오면서 어머니 중심의 그 모계 사회가 전개됩니다. 어머니 중심의 그 maternal 모계 사회가 전개가 되고, 그리고 이제 A 시족, B 시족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 혼인관계가 연결되죠. 족외혼이라고 부르고, 이 족외혼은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제 나타나는 혼인 형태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단군 신화를 보게 되면 환인 아들 환웅이하고 그래서 곰이 이제 변신한 웅녀가 혼인했다. 물론 이제 곰이 어떻게 여자가 되겠어요? 이것은 이제 신화 해석에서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바로 천지 양신족설이죠. 천신족과 지신족이 만났죠. 족외혼을 보여주는 것이고, 부여 들어오면 조금 이제 제도가 조금 이제 달라지죠. 형이 죽었다. 형수를 취했다. levirate라고 해서 이것이 이제 원래 흉노 풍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형수를 친정으로 보내지 않고 이제 시동생이 형수를 취했다. 이것은 이제 재산이라든가 노동력이죠. 노동력. 자녀들의 친정집 귀속이라는 말이 노동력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형사 취수는 나중에 이제 부여에서 갈라져 나온 나라가 고구려니까 고구려에서도 이러한 이제 형사 취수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옥전은 미리 며느리 삼았다. 민며느리다. 이것은 이제 여성들이 그만큼 이제 숫자적으로 좀 적었다는 거죠. 미리 며느리 삼았다. 한자로는 예부제가 되겠죠. 나중에 또 이제 그 여자 집에 돈을 가져다 줘야 되죠. 그래서 일종의 매매혼 성격이 되겠습니다. 동해는 아예 이제 족외혼 자체가 법률로 지켜졌다고 해서 족외혼 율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고구려의 혼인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고구려는 부여에서 갈라져 나온 나라인데 부여의 형사, 취수 같은 혼인제도는 여전히 고구려에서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옥제라고 해서 서옥제, 요 이제 서옥제라고도 부르고, 또는 이제 미리 이제 사위를 삼으니까 예서제, 사위를 데리고 있다고 해서 데릴사위제도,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 데릴사위제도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옥제를 보니까 이제 여자집, 그러니까 장인 장모집 뒤쪽에 작은 별채, 요 서자가 사위 서자예요. 이렇게 서기도 하고 계집여변에다가 이렇게 또 서자를 서기도 합니다. 모두 이제 사위를 말하는데, 그래서 이제 신랑이 신부집 문 앞에 도착하여 이제 엎드려서 절을 했다고 되어 있죠. 괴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옥 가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을 낳게 되면 아내를 데리고 이제 남편 집으로 돌아갔다고 하죠. 이것이 이제 데릴사위제도, 서옥제 또는 예서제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죠. 그래서 옥저 경우의 민며느리 제도하고 조금 이제 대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구려의 그 우리가 혼인제도를 살펴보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제 혼수품 때문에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오히려 우리 어떤 고구려 사회는 상당히 이제 참 스마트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자유로운 교제 통하여 이제 혼인을 하고 남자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돼지고기 술 정도 보냈다는 거죠. 다른 예물은 주지 않았다고 했죠. 재물 많이 받으면 신부 집에서 이거 굉장히 참 창피한 거죠. 무슨 이게 재물이 오고 갑니까? 사실 혼수품이 이제 논란되는 것은 조선 후기 사실 신분이 사실 변변찮았던 부류들이 이제 양반 관직을 사고 이제 대갓집과 혼인할 때 이제 많은 혼수품을 보내면서 이제 호화판이 벌어지게 된 거죠. 사실 부끄러운 역사죠, 그거는. 자, 그럼 신라의 혼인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대륙 쪽하고 연결되는 고구려하고 달라가지고 이제 그 신라는 조금 이제 폐쇄적인 였어요. 신라는 소백산맥 코너 아닙니까? 신라가 조금 이제 폐쇄적인데, 자, 신라는 동성혼, 근친혼, 그러니까 뭐 사실 집안끼리 이렇게 혼인을 했죠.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가 고려 시대까지는 이런 동성 근친혼이 고려까지는 어떻게 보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조선왕조 오면서 동성 불혼 같은 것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 역사가 보면 동성혼, 근친혼 역사가 상당히 길다고 볼 수 있어요. 고려시대까지 나타나니까. 그 뭐 자매들이 같이 한 남자하고 혼인하는 이런 형태가 나타나요. 자매혼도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부 다처, 첩제, 이것도 뭐 사실 우리 역사에서 관행되는 거 아닙니까? 조선왕조까지도 어떻게 보면 이런 다처는 아니지만은 일부 일처를 원칙으로 하지만 사실은 부인들이 많은 거죠. 이 첩이라는 이름으로 나타나고 있으니까. 자, 중국 신당서를 보게 되면 신라의 혼인제도가 소개되고 있는데, 그렇게 이제 좀 중국 기준에서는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친속을 상으로 하며 그 조건은 1골이 있고 2골이 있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진골에서도 1골, 2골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이제 자매혼이나 근친혼을 볼 수가 있죠. 형제의 딸이나 고종 자매, 이종 자매를 모두 와이프로 맞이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우리 어떤 그 혼인제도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이제 조금은 그 다른 패턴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김부식은 삼국사기 내물왕 본기를 보게 되면, 내물왕 본기, 중국은 중국이고, 중국은 중국이고 우리 신라는 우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풍속이 있다고 해서 이제 중국 기준으로 이 근친혼, 동성혼을 뭐 정상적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삼국사기 내물왕 본기를 보게 되면 상당히 김부식이 이제 그 당시 뭐 그렇게 중국에 대해서 저자세로 서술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은 중국이고 우리는 우리다. 중국의 예로서 왜 우리를 보느냐?
중국 잣대로 우리를 봐서는 안 된다. 그런 입장이 나타나고 있죠. 그만큼 이제 이런 것은 동성혼이나 근친혼은 그 당시 이제 중국에서는 없었는데 우리 쪽에서는 그 당시 이제 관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